사진을 찍으려던 한 여성이 끔찍하게도 추락해버렸다고 합니다. 21세인 한 여성이 미국 캘리포니아 산 페드로 지역 포인트 퍼민 공원에서 더 나은 배경을 사진에 담으려고 하다 벼랑에서 떨어져 사망했습니다. 네바다 주에서 로스앤젤레스로 막 이사간 상태였던 로레나 바레라 씨는 지난 8월 19일 금요일 두 명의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. 바레라 씨는 경고 표지판을 무시하고서 벼랑에 설치되어 있던 3피트, 약 1미터가 되는 벽을 넘어갔습니다. 경찰 당국의 말에 따르면 바레라 씨는 이후 사진을 찍으려다 자신의 샌들에 발이 걸려 넘어졌다고 합니다. 그녀는 벼랑 아래 100피트, 약 30m 아래로 곤두박질쳐 사망했다고 합니다. 그녀의 두 친구들이 그녀를 붙잡으려고 했으나 바레라 씨를 구할 수는 없었습니다. 그들은 근처에 있는 메트로 버스로 달려가 운전기사에게 911에 신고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. 포인트 퍼민 공원에서는 지난 몇 년에 걸쳐 위험한 사건들이 몇몇 발생한 바 있습니다. 지난 8월 셋째 주만 해도 2명의 사람들이 추락해 사망했다고 합니다.